갯마을 차차차 10회 스피디한 전개에 흐뭇한 결말까지 아주 흥미진진했습니다. 반용훈 주무관이라고 짐작했던 납치 미수범은 공진에 숨어들어온 지 2달 정도 된 전과범이었고, 지성현 PD는 혜진에게 고백을 했으며 미성과 서울로 올라가 일탈을 즐기던 혜진은 공진으로 돌아와 다시 두식에게 고백을 하는 모습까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 10회인데요. 오늘 드디어 지성현 PD가 혜진에게 고백을 했는데요. 편집을 위해 서울로 올라가던 차를 돌려 혜진에게 고백하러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집안은 경찰차가 달려와 아수라장이고 혜진은 응급실에 있다고 하니 놀라서 병원으로 쫓아왔었는데요. 역시 사랑은 타이밍인가 봅니다. 차를 좀 더 빨리 내려 돌려왔거나 아니면 아예 공진을 떠나지를 말았어야 했었나 봐요. 홍반장에게 혜진이를 구해줘서 고맙다고 말하는 GPD의 표정에서 이생망을 읽을 수 있었네요. 혜진이 표정은 이생망까지는 아니지만 진짜 부담스럽다라는 마음이 생긴 것으로 보입니다. 한때 짝사랑하긴 했지만 현재는 이성으로서의 감정보다는 좋은 선배라는 감정을 강하게 갖고 있는 GPD가 고백을 한 순간 서로의 사이는 어색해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GPD와의 관계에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 홍반장과 사귀는 것도 잠시 보류하기로 한 혜진. 과연 GPD는 혜진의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마음을 순순히 접을 수 있을까요? 그러기엔 이미 마음이 너무 깊어진 것 같죠. 주사바늘을 무서워하던 홍반장, 칼을 두 방이나 맞고 주사바늘을 맞는 것을 두려워하는 게 말이 되냐는 혜진의 말에 원래 국에 대본 놈이 냉수 보고도 놀란다며 어리광을 부리는데요. 전 이 말도 홍두식의 심경을 드러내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깝더라고요. 자기의 가족이 하나둘씩 저 세상으로 가는 모습을 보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도 가족처럼 떠나버릴까, 아니 죽어버릴까봐 무서워 누구 하나를 깊게 사귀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국에 대어본 놈이 냉수 보고도 놀라는 격, 칼 맞은 사람이 주사바늘 보고도 덜덜 떠는 격 같은데요. 오늘 나온 김행숙의 문지기란 시도 그런 것 같아요. 두식의 심경을 대변하는 시를 골라온 것 같았는데요. 책과처럼 책과 거리가 먼 사람을 위한 수면제 명약이라고 가져온 시집이었는데요. 그 시를 읽기 전에 이런 말을 해요. 그냥 들어도 좋고 잠 오면 더 좋고 라고요. 잠 오면 더 좋다라는 말은 시의 끝부분을 혜진이 듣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던 거라면 저는 이미 이때부터 두식 또한 혜진을 주체할 수 없을 만큼 좋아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혜진은 잠들지 않았어도 어차피 이 시를 다 듣지 못했을 게 바로 두식이 시를 읽다가 중간에 멈춰버리거든요. 시를 한번 다시 읽어보면 그리하여 나의 사랑을 부 라는 부분에서 딱 멈추어 버리는데요. 다음 부분은 바로 그리하여 나의 사랑을 부정하는 것이 나의 직업이다. 나의 천직을 이유로 울지 않겠다 라고 썼다. 일기를 쓸 때 나는 가끔 울었다로 새드엔딩이거든요. 시의 슬픈 뒷부분을 아는 홍반장은 설사 혜진이 담에 들지 않았더라도 다른 핑계를 대어 시집 읽기를 멈췄을 것 같습니다. 아무렇지 않게 넘어간 부분 중에 혜진이 잠결에 할아버지 기일 처음 해준 사람 누구야? 라고 잠꼬대처럼 묻자 있어. 아주 따뜻했던 사람이라고 말을 했죠. 그러자 혜진은 에이씨 라고 말하고 홍반장은 그런 혜진을 보며 풋 웃는데요. 처음에는 이게 혜진을 말하는 건데 혜진이 못 알아듣는 건가 싶었는데 곰곰 생각해보니 홍반장이 자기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하는 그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건가 싶기도 해요. 그렇다면 기희를 챙겨줄 만큼 친하다는 뜻이니 한 집에서 같이 살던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장면 한 장면 모두 스펙터클하고 끝은 달달했던 10회가 끝났는데요. 더 달달한 11회가 기대되는 건 저만 그런 건 아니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모두의 드라마에 큰 힘이 됩니다.